방금 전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왜 열었는지 기억이 안 나세요? 분명히 뭔가 가지러 왔는데 멍하니 서 있게 되시나요? 친구 이름이 입끝에 맴도는데 끝내 생각이 안 나서 답답하신 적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30년간 노인의학과에서 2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돌봐온 우리 동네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할 수 있는 달걀이 치매를 예방하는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 말입니다. 정말 달걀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그냥 단백질 덩어리 아닌가요? 아닙니다. 달걀은 우리 뇌를 지키는 완벽한 영양 보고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놀라운 사례들과 과학적 근거들을 통해 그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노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신다면 10년, 20년 후에도 맑은 정신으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일부 치매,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75세 박순자 어르신이 딸과 함께 오셨습니다. 순자 어르신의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고 눈에는 깊은 불안이 서려 있었습니다. 선생님, 어제 동네 슈퍼에 나갔다가 집 가는 길을 잊어버렸어요. 30년 넘게 살던 동네인데 말이에요. 순자 어르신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옆에 있던 딸도 눈물을 글썽였죠. 엄마가 요즘 가스불 끄는 것도 깜빡하시고 같은 이야기를 하루에 10번도 넘게 하세요. 검사 결과는 경도인지장애, 치매로 가는 중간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이 있는 상태였죠. 이런 일이 남의 일 같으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10분 중 1분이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75세가 넘으면 5분 중 1분, 85세가 넘으면 3분 중 1분꼴입니다. 더 무서운 건 치매가 되기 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 환자가 해마다 급격히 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건망증이 심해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려워지고 복잡한 일 처리가 힘들어지는 증상들 말입니다. 그럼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6개월 후 순자 어르신이 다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혼자 오셨더군요. 표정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머리가 정말 맑아졌어요. 어제는 손주 숙제도 도와줬다니까요. 인지 검사 점수가 15점이나 향상된 것입니다. 정상 범위로 회복된 거죠. 대체 뭘 하신 거예요? 순자 어르신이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매일 달걀 하나씩 먹고 블루베리도 챙겨 먹고 매일 산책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바로 생활습관의 변화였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달걀이 있었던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치매 30에서 40%는 예방 가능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유전적 요인보다 생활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2부 달걀 속에 숨겨진 뇌 건강의 보물. 달걀요? 그냥 아침 반찬용 아닌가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오해가 정말 많습니다. 달걀은 뇌 건강의 놀라운 보물 창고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 콜린. 달걀 노른자 하나에는 약 125mg의 콜린이 들어있습니다. 이 콜린이 우리 뇌에서 하는 일은 정말 놀랍습니다. 콜린은 우리 뇌 신경세포를 둘러싼 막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마치 전선을 보호하는 피복과 같은 역할을 하죠. 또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물질의 원료가 됩니다. 그게 왜 중요한가요? 아세틸콜린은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거나 저장된 기억을 불러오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뇌를 부검해보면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신경세포들이 대량으로 죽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현재 치매 치료제들도 대부분 이 아세틸콜린의 분해를 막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약으로 치료하기보다는 미리 콜린을 충분히 섭취해서 예방하는 게 훨씬 좋겠죠. 두 번째 보물, 비타민 B12. 65세 이정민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건강했던 분인데 갑자기 기억력이 심하게 나빠졌습니다. 요즘 며느리 이름도 까먹어요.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나고요. 걱정된 가족들이 모시고 와서 검사를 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비타민 B12 수치가 정상의 절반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이거 치매 맞나요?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습니다. B12 결핍으로 인한 가짜 치매였죠. B12 주사와 함께 달걀 섭취를 늘리도록 했습니다. 3개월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민 어르신이 밝은 표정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머리가 완전히 맑아졌어요. 요즘은 신문도 다 읽고 바둑도 둬요. 비타민 B12는 신경세포를 둘러싼 수초라는 보호막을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신경신호 전달이 제대로 안 되면서 치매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B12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달걀 하나에는 하루 필요량의 20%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보물, DHA 오메가3. 특히 방목해서 기른 달걀에는 DHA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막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우리 뇌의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DHA는 뇌 전체 지방의 15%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DHA가 부족하면 뇌세포막이 딱딱해지면서 신경전달 물질의 출입이 어려워집니다. 결국 뇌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거죠. 네 번째 보물, 루테인과 제아잔틴. 달걀 노른자의 노란색을 만드는 이 성분들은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뇌 건강에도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과 제아잔틴 수치가 높은 노인들이 인지기능 검사에서 월등한 성적을 보인다고 합니다. 정말 달걀 하나에 이 모든 게 들어있나요? 네, 맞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완벽한 뇌 영양제인 셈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달걀을 피하고 계시죠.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이런 걱정이 과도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달걀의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오히려 달걀을 먹지 않아서 생기는 영양 결핍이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3부 뇌 건강을 위한 달걀 섭취법. 그럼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좋나요? 날달걀이 좋다던데요? 천만에요. 날달걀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살모넬라균 감염 위험도 있고 비오틴이라는 비타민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삶은 달걀이 최고입니다. 삶은 달걀이 영양소 보존과 소화 흡수율 면에서 가장 우수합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에 구우면 좋은 지방산들이 산화되면서 오히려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삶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완전히 익힌 완숙보다는 노른자가 약간 부드러운 반숙이 좋습니다. 7에서 8분 정도 삶으면 됩니다. 매일 몇 개씩 먹어야 하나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과잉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토마토와 함께 드세요. 이건 정말 놀라운 조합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 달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3배나 높아집니다. 실제로 달걀 토마토 볶음을 꾸준히 드신 70세 최영수 어르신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처음엔 토마토가 싫어서 억지로 먹었어요. 6개월 후 인지검사를 받아보니 또래 평균보다 20점이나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토마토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머리도 정말 좋아진 것 같고요. 라이코펜은 뇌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달걀의 지방 성분이 이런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는 거죠. 세 번째, 시금치도 환상의 파트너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엽산이 풍부합니다. 이 모든 성분들이 달걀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 물질을 제거하는 데 중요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되면서 치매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네 번째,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센 불보다는 약한 불에서 천천히 조리하세요. 급하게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단백질이 변성되고 비타민들이 파괴됩니다. 소금도 적게 넣으세요. 나트륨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뇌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다섯 번째, 언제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종일 뇌가 활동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런 메뉴를 권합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 1개, 방울토마토 5에서 6개, 시금치 나물 한 접시. 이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켜주는 완벽한 조합이 완성됩니다. 4부, 블루베리, 뇌의 또 다른 친구. 달걀과 함께 꼭 소개하고 싶은 슈퍼푸드가 있습니다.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요? 비싸서 자주 못 먹는데 정말 효과가 있나요? 78세 김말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말순 어르신은 기억력이 떨어져서 많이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요즘 장 보러 나가면 뭘 사려고 했는지 까먹어요. 메모를 해도 메모한 걸 까먹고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비싸다고 망설이시더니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매일 한 줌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말순 어르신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요즘은 장 볼 것들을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다녀요. 자식들 생일도 다 챙기고 있고요. 인지검사 점수가 무려 25점이나 향상됐습니다. 블루베리의 첫 번째 비밀, 안토시아닌. 블루베리의 짙은 보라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이 뇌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더 놀라운 건 안토시아닌이 새로운 뇌세포의 생성을 촉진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성인이 되면 뇌세포가 더 이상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최근 연구에서는 평생에 걸쳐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블루베리의 두 번째 비밀, 엽산. 블루베리에는 엽산도 풍부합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치매 위험이 3배나 높아진다는 대규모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엽산은 DNA 합성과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의 세 번째 비밀, 비타민 C와 E. 이 두 비타민은 뇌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우리 뇌는 전체 산소 소비량의 20%를 사용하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성됩니다.
이를 제거하지 못하면 뇌세포가 손상됩니다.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한 줌 정도, 대략 80에서 100g이면 충분합니다. 블루베리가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 보존됩니다. 비싸서 부담스러운데 다른 방법은 없나요? 냉동 블루베리를 이용하시거나 블루베리가 제철이 아닐 때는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등 다른 베리류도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5부 뇌에 독이 되는 음식들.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나쁜 것을 계속 먹으면 소용없거든요. 첫 번째, 가공육의 위험성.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같은 가공육에는 아질산염과 질산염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하면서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69세 박철수 어르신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햄 두 조각씩을 드시던 분이었는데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아침엔 간편하게 햄이나 소시지로 때우는 게 편해서요. 결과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공육을 끊고 삶은 달걀로 바꾸도록 했습니다. 6개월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철수 어르신의 인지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이제 아침에 달걀 삶는 게 습관이 되었어요. 머리도 훨씬 맑아진 것 같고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단순 탄수화물과 기름진 음식의 조합. 빵, 케이크, 도넛, 과자 같은 음식들은 단순 탄수화물과 트랜스 지방이 함께 들어있어서 뇌에 치명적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해서 혈당을 낮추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뇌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이 손상됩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신경전달물질의 이동을 방해합니다. 그럼 단 걸 아예 못 먹나요? 과일의 자연 당분은 괜찮습니다. 과일에는 당분과 함께 섬유질, 비타민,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문제는 인공적으로 만든 단순당과 정제된 밀가루입니다. 세 번째, 과도한 음주의 위험. 62세 이영호 어르신은 매일 소주 한 병씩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술이 최고죠. 40년 넘게 마셨는데 별 문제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집 근처 동네에서 길을 잃고 3시간 동안 헤매는 일이 생겼습니다. 평소에 매일 다니던 길인데 갑자기 낯설어 보이더라고요. 검사 결과 알코올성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뇌 MRI를 찍어보니 뇌 조직이 상당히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알코올이 뇌세포를 직접 파괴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알코올은 뇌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세포막을 파괴합니다. 또한 비타민 B1 흡수를 방해해서 베르니케 뇌증이라는 심각한 뇌 질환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다행히 영호 어르신은 금주 후 어느 정도 회복됐지만 이미 손상된 뇌세포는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럼 술을 아예 마시면 안 되나요? 적당한 음주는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지만 그 기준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남성 기준으로 하루 한 잔, 여성은 반잔 정도입니다. 이보다 많이 드시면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6부 음식 외의 생활 습관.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생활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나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첫 번째, 운동, 특히 걷기의 힘. 72세 정미영 어르신은 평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서 TV만 보며 지내다 보니 기억력도 떨어지고 우울감도 심해졌습니다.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몸도 자꾸 아파요. 매일 30분씩 걷기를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어 하시더니 점점 걷는 시간을 늘려가셨습니다. 6개월 후 변화가 놀라웠습니다. 미영 어르신이 활기찬 모습으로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요즘은 하루 1시간씩 걸어요. 머리도 맑아지고 밤에 잠도 잘 와요. 뇌 MRI를 찍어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뇌 혈류가 현저히 개선되어 있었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활성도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걷기가 정말 그렇게 효과적인가요? 네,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일주일에 3번만 걸어도 치매 위험이 30% 줄어들고 매일 걸으면 무려 70%까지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걷기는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또한 뇌에서 BDNF라는 신경성장인자의 분비를 촉진해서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수면의 중요성. 잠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뇌 속에 쌓인 노폐물들이 청소되는 것입니다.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이 제거됩니다. 이 과정은 깊은 잠에 들었을 때만 일어납니다. 74세 조명숙 어르신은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여요. 그러다 보니 낮에는 머리가 멍해요. 수면 검사를 해보니 깊은 잠에 드는 시간이 정상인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수면제 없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몇 시간 자야 하나요? 최소 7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6시간 이하로 자면 치매 위험이 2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명숙 어르신은 수면 환경을 개선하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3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밤 10시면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정말 개운해요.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 호르몬이 해마 부위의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키죠. 세 번째, 사회적 교류의 힘. 혼자 지내던 80세의 김순덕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남편을 여의고 자식들도 멀리 살다 보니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요즘 말하는 것도 어려워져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문장도 잘 안 만들어져요. 치매 초기 증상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경로당에 나가서 친구들과 어울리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부끄럽고 귀찮다고 하시더니 용기를 내서 나가보셨습니다. 경로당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함께 운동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1년 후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순덕 어르신의 인지검사 점수가 정상 범위로 회복됐습니다. 요즘은 경로당 회장까지 맡고 있어요. 매일 할 일이 생기니까 머리를 써야 하잖아요. 대화와 소통이 뇌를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적절한 반응을 만들어내고 감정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외로움 자체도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외로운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2.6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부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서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나세요. 기상이 생체 리듬을 맞춰줍니다. 첫 번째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먼저 드세요. 밤사이 탈수된 몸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달걀 하나를 삶아서 토마토, 시금치와 함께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뇌 영양의 기초가 완성됩니다. 점심과 저녁 관리. 점심에는 생선을 드세요. 특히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하거든요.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과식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7시 이후에는 가급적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간식으로 블루베리, 오후 3시경 블루베리 한 줌을 드세요. 오후에 떨어지는 집중력을 올려주고 저녁까지 뇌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해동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운동 습관 만들기. 저녁 식사 1시간 후에 30분간 걸으세요. 소화도 돕고 하루 스트레스도 해소됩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면 충분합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집에서라도 제자리 걷기를 하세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치매는 불가피한 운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작은 것부터 꾸준히 실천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충분한가요? 뭔가 더 복잡한 치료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달걀 하나, 블루베리 한 줌, 그리고 매일 걷는 습관. 여러분의 뇌를 지켜줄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현재 치매 치료제들은 진행을 늦출 뿐 근본적인 치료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방은 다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말입니다. 오늘 저녁 집에 돌아가시면 냉장고에 달걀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삶은 달걀 하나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블루베리를 사러 마트에 들러보세요. 처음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병원비와 비교하면 정말 저렴한 투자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30분만 밖으로 나가서 걸어보세요. 처음엔 힘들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10년, 20년 후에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약은 병원에서 파는 비싼 약이 아니라 여러분의 식탁 위와 생활 속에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 맑은 정신으로 보내는 황금 같은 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